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오늘은 세계적인 게임 유통 플랫폼이죠. 스팀에서 성인 게임에 관심 있는 유저들에게 반가운 소식이랑 나쁜 소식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성인 게임 마니아들에게 반가운 소식은 스팀 계정에서 게임 정보 공개 설정이 더 디테일하게 변경된다고 합니다. 지난해 십일월 팔일 스팀디비라는 사이트를 운영하는 파벨 준딕에 따르면 현재 스팀에선 내가 어떤 게임을 구매했는지 그에 대한 구매 정보를 전체 유저에게 공개할지 아니면 친구에게만 공개할지, 그게 아니면 아예 비공개를 할지, 이렇게 세 가지 설정만 가능했었는데 앞으로는 이걸 더 세세하게 구매한 게임들의 목록을 공개로 놔둔 상태에서도 특정 게임만 비공개로 전환할 수 있게 스팀에서 작업 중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는 스팀의 공식 정보가 아니라서 확정된 사항은 아니지만 스팀디비를 오랫동안 운영하며 스팀에 관한 데이터를 다뤄왔던 파벨 준딕의 말이기 때문에 신빙성이 있다는 게 현재 중론입니다. 그럼 파벨 준딕의 말처럼 원하는 게임만 선택적으로 비공개를 할 수 있다면 뭐가 좋을까요? 사실 스팀에서 커뮤니티를 신경 쓰지 않는다면 애초에 비공개를 하든 공개를 하든 별 상관이 없겠지만 커뮤니티를 중시하거나 사적인 영역을 중요하게 여긴다면 이번 업데이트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프로필 정보에서 게임 세부 정보를 공개로 하면 나와 친구를 맺은 사람이 어떤 게임을 구입했고 하고 있으며 얼마나 진행했는지, 그리고 그 친구가 어떤 친구와 친구를 맺었는지 같은 그 사람의 세세한 활동 내역을 알 수 있는데, 야게임처럼 내가 원하지 않는 게임 정보까지 공개가 된다면 꽤 난감해집니다. 수위가 약한 것도 많지만 진짜 변태 같은 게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스팀에서 친구가 없다면 모를까 실제 친구나 지인들이 많다면 좀 민망하죠. 생각해보세요. 지인이 평소에 공개로 해놨던 게임 공개 설정을 어느 날 갑자기 비공개로 전환한다? 그럼 사람들은 정황상 이렇게 생각하겠죠. 아, 이 새끼 스팀에서 야게임을 하기 시작했구나. 애초에 비공개는 특별한 케이스가 아니라면 일반인의 입장에선 굳이 비공개를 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저처럼 엠바고가 걸린 게임을 사전에 플레이하는 리뷰어 같은 케이스가 아니면 비공개로 돌릴 이유는 딱히 많지 않죠. 처음부터 비공개로 하면 또 모를까. 그래서 스팀을 둘러보다 갑자기 예상 못했던 야게임을 보게 돼도 이런 굴레에 갇힌 게이머라면 더 고민이 된다고 할까? 한국 사람에게 있어 체면이란 쉽게 버릴 수 없는 거니까요. 내가 본 영화를 공유하는 건 흔해도 내가 본 야구 동영상을 세세하게 공유하는 건 일반적이지 않은 것처럼 뭐 지인들에게 당당하게 야게임을 공개하는 용감한 신사도 존재하겠지만 일반 게이머라면 개인의 성적 기호를 드러내는 건 쉽지가 않죠. 성인물은 게임이든 영상이든 지극히 개인적인 기호가 담긴 거라 남들이 봤을 때 그게 보편적인 기준을 넘어서는 기호라면 불필요한 오해를 받기 쉬우니까요. 뭐야, 얘 이런 걸 좋아하는 성향이었어? 이런 반응들 더 말 안 해도 무슨 말인지 알 겁니다. 그래서 스팀은 자신들한테도 좋고 게이머들한테도 좋은 기능을 새롭게 업데이트하는 거죠. 타인의 눈치 보지 말고 사적인 영역에서 편하게 즐기라고. 그럼 이런 야게임들을 하지 않는 한쪽에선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거예요. 야게임이 팔리면 얼마나 팔린다고 굳이 그렇게까지? 근데 그건 몰라서 그러는 거지 생각보다 파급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지난해 십이월 중순 닌자 타락시키기랑 관리인 엿보기라는 두 개의 야게임이 한글화를 거쳐 출시했는데, 야, 이름만 들어도 이건 뭐 놀랍게도 이 두 작품이 지난해 티지에이에서 최고의 게임에 오른 발더스 게이트 쓰리를 제치고 당당히 대한민국 최고 인기 게임 순위 일 위랑 이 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 발더스 게이트 쓰리를 제치고 말이죠.
그래서 스팀은 자신의 매출에서 기여도가 높은 야게임의 판매 신장을 위해 빌드업을 하는 건데, 그런데 여기서 성인 게임 마니아들에게 나쁜 소식이 들려옵니다. 바로 한국의 게임물관리위원회가 움직이기 시작한 건데요. 게임위는 앞서 두 성인 게임이 스팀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인기 게임에 오르자 발빠르게 차단에 나섰고, 현재는 지역 제한에 걸려 두 게임을 구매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밝혀진 차단 이유로는 게임위에서 연령 등급 분류를 받지 않았고 또 지나치게 선정적인 게 이유라는데, 야게임의 제작 목적이 그건데 그게 차단의 이유라. 어떤 나라이든 게임을 판매할 때 해당 국가의 실정에 맞춰 등급 심사를 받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국내는 복잡한 심의 과정 때문에 인디 회사들의 경우 이를 기피하는 현상이 있어서 스팀에서 출시되는 게임들의 경우 게임사가 직접 등급 분류를 하거나 그렇지 않고 판매하는 경우들이 있죠. 애초에 한국에서 심의를 받는다 해도 현재 심사 방식에선 높은 수위 때문에 등급 거부 판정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러한 측면을 고려했을 때 이번 업데이트가 게이머의 사적인 영역을 보호해주는 건 좋은데, 반대로 이번 겨울 세일 때처럼 야게임의 판매량이 갑자기 폭증한다면 현재 심의를 받지 않고 버젓이 판매 중인 한글화 성인 게임들이 언제 어떻게 철퇴를 맞고 사라질지 모르기 때문에 이번 업데이트가 성인 게임 마니아들에게 있어 득이 될지 독이 될지는 실제 적용이 된 이유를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과거 게등위는 스팀에서 오크 마사지와 인큐버스 같은 성인 게임들을 퇴출시키면서 국내 게이머들과 갈등을 빚은 적도 있었으니까요. 이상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새로운 소식이 업데이트되면 그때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